비디오스추.
해외는 어떻게 미래를 준비할까? 세계 각국의 진로교육 혁신 사례. 미국, 일본 등 해외 주요국은 진로교육을 평생학습 관점으로 국가교육 고용정책의 핵심에 통합하고 있다. 오늘은 네 가지 키워드 역량 프레임워크, 프로그램 콘텐츠, 서비스 전달 체계, 담당자 전문성으로 세계의 혁신 사례를 들여다보자. 일. 핵심 역량 프레임워크, 미래 직업의 디엔에이를 설계하다. 핀란드는 이천십육 년 개정 국가 핵심 교육과정에 직업세계를 위한 역량과 기업가 정신을 명시했다. 지식기술 가치태도 의지를 한데 묶어 시민으로서의 자질과 진로 역량을 동시에 키운다. 미국 피이십일 프레임워크는 삶과 진로, 기술 영역의 유연성, 적응성, 자기주도성 리더십을 배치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재상을 제시한다. 여기에 더해 미국 교육부는 고용가능성 기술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응용지식, 대인관계, 직장기술 등 아홉 가지 세부 역량을 체계화했다. 일본 이어는 삶의 열정이라는 슬로건 아래 기초기술, 융합적 사고, 자주적 행동을 한 묶음의 실질적 능력으로 정의했다. 뉴질랜드는 고용주가 뽑는 일곱 가지 기술 긍정태도, 의사소통 팀워크, 자기관리 학습의지 사고기술 회복 탄력성을 국가 프레임워크로 채택했다. 호주 청년 취업 패키지는 진로와 직업생활 관리 과정에 직업윤리, 역할 의무를 집어넣어 바로 일할 수 있는 인재상을 그렸다. 이. 체험 통합형 프로그램, 교실 밖 진로가 현실이 되다. 핀란드 Me and My City는 육 학년생이 미니어처 도시에서 시민 역할을, 구 학년생이 실제 회사를 운영하는 시뮬레이션으로 직무 능력을 체득한다. 덴마크 이유엑스 프로그램은 일반고와 직업훈련을 한 번에 받을 수 있어 학업 실습 취업이 모자르기처럼 이어진다. 영국 포스트 마이너스 십육 스터디 프로그램은 만 십육 세 이상에게 의무적인 직업 경험을 제공해 진로 탐색을 현장으로 끌어낸다. 덴마크 이가이든스, 영국 엘이씨 포 올, 캐나다 마이워크 퍼스트 등 온라인 국가 포털은 스물네 시간 진로 정보 상담을 국민에게 개방한다. 이렇게 교육과 훈련, 현장과 데이터가 연결되면 학생은 공부하는 노동자에서 일하는 학생으로 자연스럽게 변신한다. 삼. 원스톱 서비스, 한 건물에 미래가 모였다. 핀란드 오자아모는 삼십 세 미만 청년이 교육, 고용, 주거, 복지, 건강 상담을 한 지붕 아래서 해결한다. 학교, 고용부, 사회보건부가 한 팀이 되어 행정실종 없이 생애 전환을 지원한다. 미국 아메리칸 잡센터즈는 진로상담, 직업훈련, 실업급여 행정을 한 번에 처리해 지역 노동시장의 허브 역할을 한다. 위원은 지자체 민간 교육기관을 묶어 재정 프로그램 데이터를 통합 운영한다. 덴마크 지역 진로지도센터는 중등고등 전환 시기를 집중 지원하고 노르웨이 지역 진로센터는 성인에게 평생 무료 전문 상담을 보장한다. 이처럼 원스톱은 단순한 동네 센터가 아니라 국가 진로 네트워크의 현장 종점이다. 사. 담당자는 전문가, 진로 코치의 자격을 논하다. 진로교육 품질은 결국 사람의 전문성에 달렸다. 각국은 법적 규제나 자격제도로 상담가 역량을 국가가 보증한다. 핀란드는 상담교사가 되려면 석사학위 또는 육십 ECTS 모듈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며 일곱 개 대학이 근무 중 교사에게 모듈식 훈련을 제공한다. 미국 엔씨디가 주관하는 지씨디에프 자격은 학력별 실무 경력과 백이십 시간의 훈련을 충족해야 글로벌 진로개발 전문가로 인정받는다. 아일랜드는 교육부 지정 대학원 과정을 마친 사람에게만 진로지도 상담가 면허를 부여한다. 호주 시카는 진로개발 담당자 훈련을 제공하는 고등교육기관을 엄격히 인증 관리해 프로그램 품질을 통일한다. 국가별로 법제화 권고형 역량 프레임워크를 선택했지만 공통분모는 지속교육 자격 관리라는 순환고리다.
오. 한눈에 보는 세계 진로교육지도. 핵심 역량은 국가교육과정과 고용정책 사이를 오가며 시민성과 직업성을 동시에 강화한다. 프로그램은 학교 현장 온라인을 잇는 삼각 버팀대로 학생이 실수해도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든다. 서비스 전달 체계는 원스톱이라는 물리적 허브로 부처를 넘나드는 데이터와 예산을 한 몸으로 움직인다. 담당자 전문성은 자격훈련제 인증 루프로 관리해 상담가 스스로 진로를 포기하지 않도록 지원한다. 결국 평생학습 관점에서 진로교육은 더 이상 진로 선택의 순간이 아니라 삶의 설계로 바뀌고 있다. 학생, 청년, 성인, 재취업자 모두가 자신의 다음 단계를 계획할 때 국가가 플랫폼이 되어주는 것, 이것이 해외가 답한 미래 준비다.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단 하나, 우리는 어떤 진로 생태계를 그릴 것인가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